저기다. 할머니 분점, 막내 아들네.
아버님 분점.
막내 아들.
오.
며느리도 몰라. 이거 몰라? 아무도 몰라.
<laughs> 그렇구나.
몰라?
몰라요.
여자가 역시 피아노 치는 모습을 보면은 멋져.
감사합니다.
그쵸?
기타도 멋져요. 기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근데 손가락이 아파요.
피아노가 더 멋져.
진짜요?
피아노가 더 멋져.
에이, 기타가 더 멋져요.
에이, 피아노가 더 멋져.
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
새 같은 거, 익룡 같은 거 여기 몇 개 달아놓고.
익룡 같은 거 여기 달아놓고. 좋다.
<laughs> 좋아요.
아, 진짜 좋다. 아바타 소리 하네, 그거?
헉, 아바타!
이크란.
도루크막도. <laughs>
비를 피하고 싶어서 걸어봐도.
아무리
네, 머리 연결해.
교감. <laughs> 없구나. 꼬리가 없어.
오!
와! <laughs> 팔딱팔딱팔딱팔딱.
나도 가자.
예! 안전사고로 실격 우려가 있으므로 필히 문을 닫고 의자 조절. 의자 조절을 처음에 해야 된대요.
응. 타서 문을 닫고.
응.
응.
문을 닫고 의자 조절. 잠깐만.
<laughs> 너 왜 이렇게 독하냐, 얘가.
뭐가 독해요?
좀 져주지 좀. 독한 쥐의.
약한 용. 연약한 용.
약한 용이야.
연약용.
꿈이야.
꿈이야. 꿈이야. 이건 그죠?
꿈이야. 꿈이야.
아, 안 먹었어요. <laughs> 어. 지금 어디 가는 거야?
면허 따로.
오.
아, 고구마
고구마 밭이 어떻게 초라해요? 그런 걸 누가 과연 선물해줄까요? 생일 선물로 밭을 선물해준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?
능력 있는 남자지?
그러니까요. 두 줄 반.
두 줄 정도는 되면 두 줄도 아무도 못 파, 이거.
그러니까요.
전주 도착!
아, 너무 힘들었어요.
너무 힘들었지?
네! 여기가 말로만 듣던 전주?
여기 전주.
전주? 우리 학교는 어디 있을까요?
이렇게 절로 가면 되잖아. 뭐 하는 거야?
아바타, 아바타.
접신하자는 거야? 내가 아바타야?
아니, 보는 거예요. 비슷한 거.
연결의 꼬리에. 연결의 꼬리에.
<laughs> 품종 개량해서 파는 거예요. 도라지 고구마.
야, 괜찮다.
어때요? 그죠?
용서해?
도라지 고구마.
도라지 고구마.
예!
어디게 현?
모르겠어요.
모르면 같이 가봐 현.
알겠어요.
지켜줘.
아, 정용화 오빠.
진짜 내가 못 말려 진짜. 오케이.
이상해요.
뭐 이상해?
땅이 자꾸 잘 불러요.
불러?
네.
부러지죠 마!
네.
<laughs> 부러지죠 마!
왜 자꾸 부르니?
자, 다시.
서로 마늘 먹어서 괜찮아요.
예.
아,
네.
아니에요.
왜?
마늘 냄새. <laughs>
고기 먹어.
전 정말 많이 먹었어요. 전 정말 많이 먹었어요.
자.
떨어지는.